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오늘은 1월 19일 KBL 국내농구 두 경기 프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서울 삼성 대 수원 KT 경기입니다. 서울 삼성은 올스타 브레이크 이전 마지막 경기였던 KCC와의 홈경기에서 58대 68로 패배를 당하며 8연패를 기록 중입니다. 전력 우위를 점하지 못한 상황에서 4일간 3경기를 치른 일정이기도 했지만 이렇다 할 활약을 펼쳐준 선수가 없었고 특히 이정현이 19분여 출전 시간 동안 무득점으로 침묵한 내용은 아쉬웠습니다. 또한 팀 야투와 3점슛 성공률이 바닥을 쳤으며 자유투까지 난조를 보이며 패배를 기록한 내용이었습니다. 수원 KT는 직전 KCC와의 홈경기에서 60대 79로 패배를 당하며 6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온 이후 2연패를 기록하며 흐름이 한풀 꺾인 모습입니다. 이날 팀 야투와 3점슛 성공률이 매우 좋지 않았는데 양홍석이 특별한 부상 이슈는 없었지만 경기에 대한 집중도가 떨어졌던 탓에 5분여의 출전 시간밖에 소화하지 않았고 정성우의 침묵으로 백코트 싸움에서도 밀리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부터 후반기를 시작하게 되는데 필리핀 국가대표 일데폰소의 합류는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최종 승부 예측입니다. 이번 시즌 전반기 세 차례 맞대결에서는 수원 KT가 2승 1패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후반기를 시작하게 된 양 팀인데 삼성은 1라운드 초반 3위까지 올랐지만 선수들의 줄부상에 어느덧 최하위까지 떨어진 상황에서 두 외인 선수 교체 카드를 꺼내 들었습니다. 윌리스와 모스를 영입했는데 두 선수 모두 수비력보단 공격력에 강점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특히 스피드와 기술을 바탕으로 득점력이 좋은 윌리스에 대한 기대치가 높습니다. 다만 팀에 녹아들기 위한 시간이 충분하지 않다는 점과 부상자들이 복귀했지만 이미 팀 밸런스가 무너진 상황에서 당장 효과를 보여주기에는 쉽지 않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반면 KT는 외국인 선수 2명을 모두 교체한 이후 변화된 모습을 보여주며 전반기 막판 좋은 기세를 보여주었는데 새 외인들이 어느 정도 적응을 마친 상황이고 휴식기 덕분에 컨디션도 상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외곽 공격의 퀄리티도 매우 좋아졌는데 금일 경기에서는 인사이드에서도 삼성을 압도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금일 경기는 수원 KT가 충분히 핸디캡 승리까지 가져갈 수 있는 경기라고 생각됩니다. 여기서 잠깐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매일 새로운 리뷰 업데이트 예정이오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두 번째 경기는 고양 캐롯 대 원주DB 경기입니다.
고양 캐롯은 직전 가스공사와의 홈경기에서 87대 76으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전반기 막판 상당히 타이트한 일정 속에서도 3연승으로 전반기를 마쳤다는 점은 상당히 긍정적인 부분입니다. 이날 전성현과 로슨의 활약도 고무적이었지만 이정현이 11개의 3점슛 시도에서 9개를 적중시키는 엄청난 슛감을 보여주며 상대 백코트 스위치 디펜스를 완벽하게 파괴해버렸습니다. 원주 DB는 직전 LG와의 홈경기에서 81대 82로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이날 두경민과 김종규, 김현호가 결장한 경기였음에도 국내 선수들과 외인 선수들의 호흡이 괜찮았는데 상대전 맞춤형 수비와 공격 전술이 위력을 발휘하며 경기 내용으로만 따진다면 LG보다 더 나은 모습이었습니다. 다만 마지막 뒷심 대결에서 밀리고 말았는데 두경민과 김종규의 결장 공백이 아쉬웠고 알바노의 휴식 구간에는 믿을 수 있는 ball handler가 없어 공격 흐름이 매끄럽지 않았습니다. 최종 승부 예측입니다. 원주 DB는 두경민이 전력에서 이탈해 있는 가운데 3라운드부터 평균 15.7득점을 기록하며 팀 내 최다 득점자로 활약하고 있던 김종규가 금일 경기도 코로나로 인해 결장하게 됩니다. 다만 지난 모비스, LG와의 맞대결에서 충분한 경쟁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경기 역시 전력 누수가 있긴 하지만 저력을 무시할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캐롯은 전성현과 이정현, 로슨이 팀을 확실히 이끌어주고 있는데 트레드웰 대체 용병으로 알레찌를 영입했습니다. 알레찌가 지난 삼성에 있을 당시 디비전 20득점 활약을 펼쳐준 바 있기에 오늘 자신감을 가지고 첫 경기에 나설 것으로 예상되는데 캐롯은 상대 big man 스위치 디펜스를 깰 수 있는 two-man game이 되는 팀이라는 점을 참고해야겠습니다. 결국 캐롯이 가져갈 수 있는 장점은 DB의 약점이기도 하기에 캐롯이 공격적인 경기 운영을 보여줄 수 있는 금일 경기라고 생각됩니다. 캐롯이 충분히 유리하게 경기를 풀어갈 수는 있겠지만 김주성 체제 DB의 경기력이 나쁘지 않다는 점을 고려한다면 의외의 접전이 나올 가능성도 있겠습니다. 따라서 금일 경기는 기준점 대비 오버로의 접근이 가장 좋은 선택지라고 생각됩니다. 이상으로 1월 19일 KBL 국내 농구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내일도 새로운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최종 분석 및 조합픽은 오픈 채팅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클릭해주세요.